왜 교회는 후임청빙에 실패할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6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17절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18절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어느덧 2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무척이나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곳은 매년 한 번 꼭 정전이 일어나는데요. 어김없이 올해도 정전이 있었습니다. 정전이 되면 전기뿐만 아니라 이곳은 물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정들마다 다 우물이 있는데 그 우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기 펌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전기가 나가면 이 펌프도 작동할 수가 없고 그래서 물을 쓸 수가 없으며 또한 물을 못 쓰게 되면 화장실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캐나다 시골에서 겨울을 보낸다는 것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고 있기에 늘 감사할 뿐입니다. 오늘은 왜 교회는 후임 청빙에 실패할까? 다시 말해서 어떻게 하면 정말 건강한 교회를 지향하며 그러한 교회를 이루어 나갈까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해볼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1장입니다. 여호수아 1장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이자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의 죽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출생부터 죽을 고비를 넘기며 하나님께로부터 10가지의 계명을 받는 등 정말 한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죽었습니다.
당시 그를 따랐던 이스라엘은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슬픔에 잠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가 죽자마자 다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진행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계속됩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 속에 잠깐 쓰임받고 떠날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떠나면 또 다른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나를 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하나님의 눈에 들어온 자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 여호수아를 소개하고 있는데 모세의 수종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는 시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영어 성경에는 servant, 종이라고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성경에는 모세의 일꾼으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 모세의 일꾼, 수종자, 시종, 즉 모세의 휘하에 있었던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를 세우십니다. 위대했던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그 주위에는 얼마나 많은 지파와 족장들의 원로가 있었겠습니까? 그들의 눈과 귀는 오직 모세에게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 옆에 수종자이자 시종이었던 여호수아는 결코 그들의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십니다. 어디로 가라? 또 거기가 너의 영토가 되리라는 등등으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시종, 늘 명령만 따랐던 자에게 이제 지휘관이 되라고 하니 여호수아에게 찾아오는 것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5절부터 9절 얼마 되지 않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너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이 두 번 정도 기록되어 있고요. 강하고 담대하는 말씀이 세 번 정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8절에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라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하면 너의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지도자가 바뀔 때는요, 나라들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반 정치는 항상 대화와 타협이 필요합니다. 어떤 지도자도 모든 국민의 지지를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100% 지지를 받는 지도자도 없으며 0% 지지를 받는 지도자도 없습니다. 나를 지지하지 않는 자들도 수용하며 하나를 얻기 위해서 하나를 내어주기도 하고 아니면 더 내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국민들을 잘 살게 하는 것이 바로 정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은 일반 정치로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반 정치와 일반적인 나라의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이들을 다스리는 이가 하나님이시며 그의 말씀이 진리라고 믿는 나라인 것입니다. 만약 지금 어떤 나라가 대화와 타협이 없는 정치를 하면 그야말로 독재국가요, 폭군이 되는 것이지 진리를 따라 하나가 되는 나라라고 결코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 이스라엘은 앞으로 도래될 교회의 모습을 그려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말씀이 진리이기에 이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되는 것처럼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새로운 지도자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보면 후임 목회자의 청빙에 실패한 교회들이 참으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왜 실패를 할까요? 그 이유는 모세를 잊지 못해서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모세의 지도하에 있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명도 받습니다. 바다가 갈라지는 모습도 봤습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다가 많은 사람이 죽는 모습 또한 봤습니다. 청빙에 실패한 교회들은 전임 목사에 대한 그리움과 존경심 등을 통해 후임 목회자와 늘 비교합니다. 전임 목사님은 이랬는데 지금 새로운 목사님은 왜 저럴까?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에 있습니다. 교회는 공통 분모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이스라엘과 다른 것은 교회 밖은 다른 정치 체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와 같은 정치 형태가 교회 밖에는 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 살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나의 이야기들을 언제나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밖에서의 시간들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들도 보완책으로 교회 정치를 내놓았습니다. 장로들이 주축이 되어 민주정치를 채택한 장로교회가 있고요. 또 회중들이 주축이 되는 회중교회와 침례교회가 있고요. 감독들이 주축으로 하는 감리교회 등등 여러 가지 교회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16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에게 순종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대형교회 당회장이나 총회장 목사의 비서급 되는 목사에게 전 교인들이 그 앞에 순종 맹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정치 형태가 아닙니다. 대화와 타협이 아니라 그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믿고 그 진리이신 하나님께 모든 교회가 순종할 때 교회는 교회다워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에게 순종하는 것만을 보고 목사에게 순종하라는 설교나 해석은 결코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는데 바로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것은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회원들이 세움을 받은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것만으로 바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청빙을 받던, 개척을 해서 목회를 하던 세움을 받은 종은 오늘 여호수아처럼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형태를 갖추어 나가는 사도행전을 보면 정확히 잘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여러분, 교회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것은 모든 교회원들이 세움을 받은 주의 종에게 순종함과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오늘 사도행전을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기도하는 일과 말씀에 전무할 때 누가 세움을 받은 종이, 그래야만 교회가 바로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가 세운 목사를 존경하고 순종함은 결코 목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배움이나 재물이나 사회적 지위로나 어쩌면 시종과도 같은 자가 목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에게 순종 맹세한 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목회자는 여호수아가 율법책을 입에서 떼지 않았던 것처럼 신약교회 원조인 사도들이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했던 것처럼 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요, 실패한 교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체 예배당 건물이 있고 사람들의 수도 몇 천에서 몇만이 모인다 할지라도 이러한 사역을 하지 않는 교회와 목회자가 있으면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교회는 언제나 죽어있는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아십니까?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더 잘 믿어보려고 만든 고백서인데 이 고백서 25장 5항에는 이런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아무리 순수한 교회들일지라도 혼잡과 과오에 빠질 수 있다. 심지어 어떤 교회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라 사단의 공회가 되기도 한다. 그렇지만 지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교회가 있을 것이다. 가장 쉽고 가장 단순한 성경적인 교리를 잃어버리면 이 세상의 규모와 상관없이 사단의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회를 하는 자이지 운영을 하는 자가 아닙니다. 목회자는 소망이 있는 자이지 야망이 있는 자가 아닙니다. 목회자는 양을 돌보는 자이지 양을 팔아먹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사이지 사장이나 대표나 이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 비교하는 마음이 틈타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목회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전임 목회자와 후임 목회자의 비교, 부흥한 교회와 자기가 목회하는 교회를 비교하면 불신과 야망이라는 불순물이 교회를 교회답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식회사나 공장이나 조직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율법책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주셨고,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호하시고 지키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교회는 카리스마 있는 하나의 독재자 같은 목회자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그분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따르는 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교인들을 선동하여 거리로 내보내는 종은 결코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 개개인의 정치 성향으로 거리에 나갈 수는 있어도 교회는 그럴 수 없습니다. 교회를 지키는 것은 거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숫자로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골방에서 무릎으로 주님께 아뢰 때 주께서 역사하시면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대형교회를 꿈꾸다 실현하니 세상을 바꾸겠다고 나서는 야망에 서린 목사들은 자신도 천국에 못 가고 가려는 자들도 막는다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교회의 순종은 결코 목회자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의 학력, 경력, 사회에서의 지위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는 종의 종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그 종에게 순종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며, 교회를 부흥시키겠다는 야망으로 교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목동의 양들을 이리로부터 돌보며 지키듯이 헌신적으로 목양할 때 우리들의 교회는 청빙의 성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를 소망하는 교회, 이러한 교회를 꿈꾸는 목회자가 되어서 바른 청빙과 바른 교회를 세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아름다운 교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